저희 요기보는 여러분들께 기분 좋은 휴식을 선사합니다. 특허 기술로 완성된 요기보의 몸을 기댔을 때 긴장이 스르르 풀리면서 아이고, 심리적으로 안정감까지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요기보 에어컨 수리 신청하셨죠? 네. 어디로 가면 될까요? 아, 여기요? 아이고, 실례 좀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뭐가 잘 안 된다고요? 아이, 근데 생각보다 에어컨이 높네요. 의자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요거. 자, 아이고, 집에 무슨 게이밍 의자가 있어. 게임 좋아하시나 봐. 아유, 의자가 이거밖에 없구나. 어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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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기분 좋은 휴식, 요기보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승우 왜 울어, 왜 울어? 어? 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. 그럼 아빠가 재밌는 거 갖고 올게. 우가 나 왕 간다, 야. 오빠, 차 있어? 돈 많아? 이거 아니야? 야, 왜 이렇게 울어? 너 왕년에 우유 좀 마셨냐? 아니야? 아이, 나 네 아빠. 아니야? 응? 기분 좋은 휴식, 요기보.